이제 다윗이 압살롬의 반역에 대한 모든 일들을 이제 잘 마무리하고 다시금 이스라엘이 왕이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베냐민 지파의 세바라는 작자가 또 반역을 일으켰습니다. 어, 성경은 온 이스라엘이 그를 따랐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다윗은 이, 사, 어, 이 세바의 반역에 압살롬 때보다 더 큰 위협을 느끼고 어, 군사적 대응을 속히 결정합니다. 그러나 성경의 이런 묘사와 달리 세바의 반역은 일종의 해프닝으로 끝나고 마는데요. 어, 세바는 다윗의 군대와 이렇다 할 접전도 한 번 없이 그저 벳마아가의 아벨성에 들어가서 공방전을 준비했어요. 사실 공방전은 어, 수세에 밀렸을 때나 전력이 상대보다 어, 많이 약소할 때에 택하는 전략으로서 사실 세, 세바의 전략이 그다지 위협적이지 않았다라는 것을 의미하죠. 어, 세바의 죽음을 보자면 지혜로운 여인의 한마디에 성 내부 사람들은 세바의 목을 요압에게 갖다 바칩니다. 세바의 죽음을 두고 어떤 갈등도 성 내부에서 일어나지 않았어요. 다시 말해서 세바의 측근들조차도 별다른 어, 거부 반응 없이 세바의 목을 바치기로 결정했다라는 것이죠. 어, 따라서 세바를 따르는 이들은 그렇게 세바에 대한 신뢰나 충성심이 있었던 것으로 보이진 않습니다. 사실 오늘 어, 앞에 이제 세바가 처음으로 반역을 시작할 때 이제 세바가 두루 더, 돌아다니면서 사람들의 마음을 이제 격동을 시켜요. 말로써. 그래서 그들이 이제 그 세바의 말에 동조해서 막 이제 일어나는 것처럼 보였으나 실제로 세바의 뒤를 따랐던 사람들은 그렇게 많았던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서도 이 세바가 아, 벳마아가의 아벨 지역에 와서도 사람들을 막 선동하고 있어요. 이, 이, 아, 이 세바의 말에 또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마음이 동해서 그를 따랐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세바라는 사람이 어, 굉장한 선동가로 보입니다. 화려한 언변과 수사를 통해서 사람들의 마음을 쥐고 흔들고 그래서 자신을 따르게 만드는 것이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마음에 동했고 또 이제 뭐 엄청 엄청나게 많은 수는 아니겠지만 그 다윗의 군대의 위협적인 숫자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의 사람들은 그의 말에 동조해서 따랐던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사실 세바가 뛰어난 선동가고 뭐 화려한 언변을 가졌을지는 모르지만 그는 사실 그렇게 지혜로운 사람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그는 그렇게 그 정말 자신의 말을 책임질 수 있는 능력이 없었어요. 뛰어난 어떤 어 뭐 이제 지략을, 뭐 뛰어난 뭐 싸움에 싸움을 능한 사람이라거나 군대를 지휘할 수 있는 리더십이라거나 뭐 전략을 알고 있다거나 이런 능력은 없었던 거죠. 그냥 화려한 언변 그런 그런 것밖에 없었더라는 것. 다시 말해서 그들이 그 세바가 사람들을 선동을 했지만 그 뒤는 사실 감당할 수 있는 책임이, 능력이 없었더라는 것입니다. 반면에 그와 대조되는 또 한 사람이 오늘 나타납니다. 어, 지혜로운 여인이라고 소개되는 이 여인은 이제 이름도 나오지 않지만 이 여인은 자신의 지혜와 또 설득력으로 있는 언변으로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결국 요압으로부터 사람들을 지켜냅니다. 이 여인은 세바가 입성하여 공방전을 준비하는 그 아벨에 거주하는 여인이었습니다. 이 여인, 이제 요압이 세바를 잡으러 이제 아벨성으로 도착했어요. 근데 이제 세바가 아벨성에 들어가서 안 나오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요압이 이 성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공성전을 준비합니다. 그래서 요압이요, 성벽 위를 노리기 위해서 언덕에서부터 토성을 쌓습니다. 흙으로 인공 언덕을 쌓아서 높은 성벽을 이제 인공 성벽을 만들어서 이제 성벽과 높이를 같이 해서 이제 위로 이제 넘어가려는 전략이죠. 이제 고구려 시절 안시성 전투 때에 당나라군이 안시성을 공략하기 위해서 사용되었던 전략이기도 합니다. 사실 이 전략은 이제 적이 완전히 포위되었을 때에, 다시 말해서 군사적 전력이 압도적으로 차이가 날 때에 행할 수 있는 전략입니다. 그래서 생각해보자면 적이 막 공격해오는 상황에서 한가로이 흙, 흙이나 나를 수 있, 흙이나 나를 수는 없는 노릇이겠죠. 그러니까 이제 거의 이제 군사적인 우위를 점하고 있으니까 이제 그런 상황에서 이제 흙을 퍼다 날라서 쌓아서 인공절벽, 이제 섬을, 인공 언덕을 만드는 거죠. 더구나 이 전략은 꽤 많은 시간을 필요로 하죠. 사람의 힘으로 그 성벽 높이 언덕을 쌓으려면 꽤 많은 인력과 시간이 필요로 합니다. 사실 이 전쟁은 별다른 접전 없이 장기적으로 이어졌을 것으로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언덕이 하루가 다르게 이렇게 쌓여가고 있어요. 이제 성안의 분위기는 점점 이제 암울해지겠죠. 막상 세바의 말에 선동이 되어서 막 마음이 동해서 막 뭐가 되는 것처럼 했지만 결국은 아벨성에서 나가지도 못하는 상황에서 요압이 엄청난 군대를 이끌고 지금 성을 쌓고 있단 말이죠. 근데 이, 이 인공 언덕이 다 쌓아지면 이제 요압의 군대가 이제 담안으로 쳐들어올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세바에게 동조했던 아벨성 내부의 사람들 또는 민간인들까지 엄청난 피해를 입게 될 것입니다.
무엇보다 세바는 어떤 반응도 하지를 못해요. 지금 이제 죽을 날이 다가오고 있는데 세가, 세바가 별다른 행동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아마 사실 그는 별다른 어떤 계획도 없었을 것입니다. 많은 이들이 혼란과 두려움 속에 빠져 있었을 거예요. 바로 이때 이 지혜로운, 지혜로운 여인이 나서는 거죠. 이 여인이 압살롬과의 대면을 청하는 겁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이제 요압과 이제 대화를 펴는데 사실 이 여인의 이 화법이 되게 지혜롭습니다. 이 여인이 뭐라고 이제, 이제 아벨을 소개하냐면 아벨성 사람들이 화평하고 충성된 자들이라고 소개를 합니다. 다시 말해서 아벨 사람들은 다윗을 대적할 의사가 없고 오히려 충실한 다윗의 백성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몇몇 그, 그 벳마아가의 몇몇 사람들이, 무식한 사람들이 다윗에게 대적해서 이 아벨성으로 숨어 들어왔지만 아벨성에 살아가는 대다수의 사람들은 다윗을 따르는 충성된 사람이다 라는 그런 뜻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요압 너는 지금 무고한 다윗의 백성을 죽이러 왔다라고 넌지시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지금 요압이 어떤 행동을 하는지 짚어줍니다. 요압이 지금 여호와의 기업을 무너뜨리려고 한다라고, 집어삼키려고 한다라고 이야기하죠. 하나님께서 하나님 백성들에게 기업으로 주신 것을 하나님이 주신 선물을 너가 지금 무너뜨리려고 한다라고 짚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여러분, 요압이요, 아벨성에 오기 전에 아마사를 살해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요압은 사실 압살롬을 후대하라는 다윗의 명령을 거스르고 압살롬을 죽였습니다. 또는 이제 그 이전에, 그 이전에 가면 이제 어, 그 사울의 아들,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요. 이스보셋. 이스보셋의 군대 장관이 이제 다윗에게로 와가지고 이제 다윗에게로 이제 돌아서기로 이제 결정하고 돌아가는 길에 요압이 또 가서 그를 죽입니다. 요압이요, 다윗의 뜻과 명령을 거스르고 행동했던 적이 한두 번이 아니죠. 어, 이에 정치적인 위기를 느꼈던 다윗이 이제는 요압을 견제하기 위해서 아마사를 유다의 민병대장으로 임명을 합니다. 근데 요압이 이것에 이제 분개해서 이제 그를 계획적으로 살해합니다. 사실 요압은 더 이상 이제 다윗의 통제를 따르지 않고요. 다윗이 항상 이제 어떤 그 이제 평화적인 노선을 선택할 때에 요압은 항상 누군가를 죽이고 살해하는 어떤 폭력적인 노선을 따라왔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똑똑하고 대범하지만 폭력을 숭배하는 사람이었죠. 그래서 대개의 경우 갈등을 주로 칼로서 해결했습니다. 이번에도 자신이 숭배하는 폭력의 방식을 따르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성벽을 무너뜨리려고 했었죠.
근데 이제 지혜로운 여인이 이 점을 예리하게 이제 말하는 것입니다. 여인이 말하여 이르되 옛사람들이 흔히 말하기를 아벨에게 가서 물을 것이라 하고 그 일을 끝내었나이다. 그러면서 뒤에 이렇게 말하죠. 어찌하여 당신이 여호와의 기업을 삼키고자 하시나이까? 아벨에 오래된 속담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아벨에 이제 지혜로운 사람이 많이 살았던 것으로 보여요. 그래서 어떤 문제가 생기면 아벨에 있는 사람들에게 가서 물어라. 그러면 해결이 된다 라는 이런 속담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요압은 그런 속담을 알고도 이제 아벨에 와서 어떤 지혜를 청하기보다는 그저 폭력을 사용하려고 했다라는 것이죠. 어, 다윗의 말도 듣지 않는 요압이지만 신기하게도 이 지혜로운 여인의 말에 요압은 수긍을 합니다. 어, 요압은 이제 그녀의 말이 이제 직접 자기가 무슨 행동을 하는지를 이 여인의 말에 직접 들으니까 당황을 한 거죠. 자신이 무고한 아벨의 사람을 죽이려 하고 하나님의 주신 기업인 그 아벨성을 무너뜨리려고 한다는 것을 본인도 이제 깨닫게 되었고, 자신의 행위가 사람들에게 어떻게 비칠지를 이제 요압도 알지 못하다가 이 여인의 말에 이제 깨닫고 이제 화들짝 놀라서 자신을 변론하죠. 그러면서 아니다. 나는 이 성을 무너뜨리려는 것이 아니다. 어, 나는 세바를 잡으러 왔고 세바만 내어준다면 내가 돌아갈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제 여인이 이제 돌아가서 자신의 지혜로 성내부 사람들에게 설득을 할 것입니다. 결국 어떻게 될까요? 어, 세바, 그 그녀의 여인, 그 지혜로운 여인의 말에 세바의 측근들도 선동이 되어서 마음이 바뀌어서 결국 세바를 이제 목을 내어주게 되고 전쟁은 끝이 납니다. 제가 예전에도 나누었듯이 구약에서 지혜는 흔히 여성으로 표현됩니다. 그 제가 이런 얘기를 했었죠. 다윗이 나발의 그 나발 사건 기억하시죠? 나발이 다윗을 후대하지 않아서 다윗이 굉장히 이제 분노해서 나발의 모든 가문을 멸하겠노라 하고 이제 군사를 이끌고 가다가 이 소식을 들은 나발의 지혜로운 여인 아내 아비가일이 자신의 지혜로 이 사건을 잘 무마합니다. 그런가 하면 이제 압살롬이 암논을 죽이고 이제 도망갔을 때 어 이제 다윗이 압살롬을 이제 부르지를 못하고 있는 상황에서 요압이 지혜로운 드고아 여인을 이제 고용해서 다윗에게로 보내죠. 근데 이 드고아 여인이 얼마나 지혜로운지 나단이 다윗의 그 이제 어떤 그 밧세바 사건을 이제 그 비판할 때 썼던 그런 똑같은 화법, 어떤 비유를 들어서 어떤 스토리텔링 화법을 사용해서 뛰어난 지혜와 화술로 다윗의 마음을 바꾸어 넣어서 결국 다윗이 압살롬을 다시 데려오기로 하죠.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보면 알 수 있듯이 이 여인들은 이제 지혜를 상징하고, 그래서 많은 경우 어, 이 지혜로 이제 큰 악을 면하는 그런 일들이 성경에서 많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이 지혜가 빛을 발했습니다. 근데 저는 오늘 이 여인의 지혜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이 지혜자의 지혜가 아닌 다른 사람들에게 주목하기를 원합니다. 바로 요압과 아벨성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뭐 그닥 지혜로웠던 사람들은 아닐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그들은 마지막에 가서 지혜를 발휘했는데 바로 듣는 지혜였습니다. 우리는 지혜로운 말을 해야 하겠지만 말을 들을 줄 아는 지혜도 필요합니다. 세바와 같이 화려한 언변으로 처음에 그 마음에 동했다가도 어, 마지막에 이 지혜로운 여인의 말을 들어서 목숨을 건졌던 그 사람들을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그런가 하면 요압도요, 어, 이제 자신의 행보로 인해서 크나큰 과오를 저지를 수 있었으나 여인의 말을 잘 듣고 그 말에 따름으로써 큰 악을 면했다는 것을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물론 이 지혜로운 여인의 화술이 먼저 있었겠으나 그 지혜로운 말을 또 따랐던 다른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 일들이 어, 잘 해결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어, 시편에, 아, 잠언에 보면 이런 말들이 있어요. 너희 어리석은 자들은 어리석음을 좋아하며 거만한 자들은 거만을 기뻐하며 미련한 자들은 지식을 미워하니. 여러분, 미련한 자들의 특징이 뭐냐면 지식을 미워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가 지혜로운 말을 해줘도 그걸 받아들이지 않는 거죠. 그래서 미련한 자들은 지혜로운 말을 해줘도 오히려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잠언이 뭐라고 말하냐면 너희는 차라리 지혜로운 자에게 가서 교훈해라. 지혜로운 사람은 그 다른 사람의 교훈을 듣고 그걸 받아들여서 더 성장하지만 이 미련한 인간들은 미련해서 지혜로운 말을 해줘도 오히려 너가 화를 당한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을 지혜롭게 해야 되겠지만 들을 때도 지혜롭게 들을 줄 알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듣는 지혜를 가져야 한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정말 말을 조심스럽게 잘 들어야 됩니다. 여러분, 요즘에 어, 유명 연예인이 연루된 주가 조작단 뉴스로 참 시끄럽죠. 그 여인은 피해자라고 하지만 이제 그 연예인이 그 모임에서 이제 했던 발언이 이제 방송을 타면서 많은 여론이 이제 돌아섰습니다. 우리가 질서정연한 논리, 어떤 감정적 호소력은 사람들을 움직이는 힘이 있습니다. 여러분, 세바의 말에 선동되어 그를 따랐던 사람들을 기억해 보세요. 한 번이 아니라 두 번이나 이 성경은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세바를 따랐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바가 화려한 언술이 있었던 것이죠. 그러나 우리는 그 말에만, 그 말을 잘 들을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한 것입니다.
어, 솔로몬이요, 일천번제를 하나님께 드렸을 때 하나님께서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죠. 내가 너에게 원하는 것을 한 가지 줄 테니 어, 무엇을 원하느냐라고 묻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제 잘 알려진 대로 솔로몬이 어, 지혜를 구했다라고 우리가 잘 알려져 있죠. 맞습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조금 더 살펴보자면 솔로몬이 직접적으로 구한 것이 뭐였냐면 바로 듣는 마음이었습니다. 듣는 마음. 왜냐하면 왕은 이제 백성들의 송사를 재판하는 역할이 아주 큰 역할이었는데 솔로몬이 그 모든 백성들의 송사를 다 어, 옳게 정직하고 의롭게 판단할 수 있는 자신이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 구하죠. 내가 백성들의 말을 잘 듣고 잘 분별해서 지혜롭게 판결할 수 있도록 듣는 마음을 내게 주옵소서라는 그런 기도를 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혜는 잘 듣는 것이 지혜고 잘 분별할 수 있는 것이 지혜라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악은 참으로 성실하죠. 어, 악은 정말 오늘도 쉬지 않고 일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 여러 지식과 지혜로 오늘도 무장합니다. 여러분, 악, 악한 사람들이 더 똑똑하고 악한 사람들이 더 성실하게 공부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 그 악인들의 지혜와 악인들의 언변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한 것이죠. 그래서 오늘 솔로몬이 하나님께 구했던 그 지혜, 듣는 마음, 잘 듣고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달라고 했던 것처럼 우리도 그런 지혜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오늘도 하나님께서 이 지혜를, 이 듣는 마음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우리에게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부지런히 지혜를 배우고 갈고 닦아서 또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의 지혜를 무장해서 우리가 늘 지혜로워서 어, 악인의 지혜를 분별할 수 있는, 잘 듣고 잘 분별하여서 잘 선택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